안녕하세요. 밤책입니다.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은 line drawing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진 위에 라인을 그대로 따서 색을 입혀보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이전에 기본 기능을 한번 익혀둘게요. 서예의 브러쉬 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브러쉬 펜은 필압에 따라 선의 강약, 굵기가 다르게 표현이 돼요. 힘을 약하게 주면 얇고 강하게 주면 굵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서예 모노라인 브러쉬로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건 필압 조절 상관이 없이 선의 굵기가 일정하게 나타나요. 왼쪽에 선의 굵기만 조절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원을 두 개 그려볼게요. 하나는 틈이 있고 하나는 틈이 없는 원이에요. 색을 한번 채워보면 어떻게 색칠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빈틈이 없어야 색이 잘 채워져요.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저는 색상을 CMYK의 첫 번째 색상으로 선택을 했어요. 이게 좀 더 쨍한 느낌이 없고 은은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캔버스에서 사진을 추가해 볼게요. 가져온 사진을 스크린에 맞추기 밑에 한번 눌러볼게요. 자동으로 캔버스 사이즈에 맞춰서 설정이 됩니다. 사진이 있는 레이어를 눌러주세요. 아래 불투명도가 나타나요. 조절을 해서 사진을 흐리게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레이어 하나를 추가해 줄게요. 색상 버튼을 눌러서 라인색을 설정해 줍니다. 저는 어두운 색으로 설정했어요. 그리고 브러쉬는 monoline으로 선택해 줄게요. 펜의 굵기도 왼쪽에서 조절해 줍니다. 사진 위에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을 그리실 때 틈이 없이 선을 메꿔주시는 게 중요해요. 선을 메꿔주셔야지 나중에 색을 그대로 끌어와서 채우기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빈틈이 있다면 바깥 배경 부분까지 채워지기 때문에 일일이 손으로 채색을 해야 돼요. 저는 라인을 그릴 때 이목구비 부분이 조금 어려웠어요. 작은 부분을 어떻게 섬세하게 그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특징적인 것만 간단하게 그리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콧구멍을 다 그릴 수가 없잖아요. 오히려 그리면은 얼굴이 더 안 예뻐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는 그냥 뾰족하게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고요. 남성분들은 그냥 코 라인을 따라서 코끝을 살짝 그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을 따는 거기 때문에 나온 배가 있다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라인을 날씬하게 그려주기도 하고요. 옷의 주름 같은 걸 좀 디테일하게 표현해줘야지 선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좀 생동감이 있다고 할까요? 작은 운동화의 디테일까지 표현하고 싶다 하시면 펜을 굵기를 얇게 해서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생략할 부분은 간단히 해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손가락 표현을 하는데 너무 안 그려지더라고요. 어떻게 해야지 손이 예쁘게 그려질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벙어리 장갑으로 그려버렸답니다. 이게 드로잉의 장점이기도 해요. 원하는 대로, 원하는 색으로, 원하는 라인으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그리다가 사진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라인을 따라서 그려야 될지 배경이 너무 어두워질 때 원본 사진을 한번 불투명도를 높여주세요. 그래도 사진이 라인이 잘 안 보인다 싶을 때는 그냥 제가 상상을 해서 다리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레이어 하나를 더 추가해 줄게요. 추가한 레이어를 아래로 내리고 그 레이어에 채색을 하려고 해요. 팔레트를 열어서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을 한 후에 끌어줍니다. 그런데 색이 배경까지 다 칠해져 버렸네요. 이런 경우는 분명 작은 틈이 발생한 것 같아요. 라인을 딸 때 꼼꼼히 선을 땄어야 됐는데 어딘가 벌어졌는지 잘 몰라서 저는 직접 펜으로 이렇게 채색을 해줬습니다. 원하는 색상으로 채색을 해주고 저는 되도록이면 원본에 가까운 색으로 해주고 싶었어요. 그날의 추억을 한번 떠올리게 해주고 싶어서죠. 다음번에도 색을 끌어왔는데 또 어딘가에 구멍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직접 채워줬습니다. 완전 노가다네요. 사진을 확대해서 혹시나 빈 틈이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좀 더 꼼꼼히 채색을 해줬어요. 그리고 모두 라인이 끝난 다음에 사진의 불투명도를 다시 높여줄게요. 설정을 완료하니 원본 사진 위에 제가 그린 그림이 합성이 돼서 완료가 됐어요. 사진을 저장해 줄게요. 이대로 끝내기는 아쉬워서 사진 위에 한번 그림과 글을 간단히 써보려고 해요. 다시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색상 프로필에 가셔서 RGB로 바꿔줄게요. 아까 채색했던 색보다는 좀 더 쨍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배경색은 흰색이 아닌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네온 느낌이 나는 브러쉬를 사용할 건데요. 바탕이 검은색이어야지 좀 더 빛을 발하겠죠. 선택은 빛의 라이트 펜으로 선택할게요. 그리고 아까 그렸던 그림을 한번 불러올게요. 사진 삽입하기. 여백을 두기 위해서 사진을 조금 줄여줄게요. 내가 글씨를 쓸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검은색이 있는 여백에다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색상을 선택할 때는 한시 방향에 있는 색이 좀 더 쨍한 느낌이 나요. 내가 원하는 색상의 색을 고른 다음에 한번 그림을 그려줄게요. 해외여행의 마스코트 비행기를 한번 그려볼게요. 간단히 그려주고 글씨 색상은 다른 걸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이곳은 스위스 융프라우에서 찍은 사진이라서 스위스를 한번 영어로 적어볼게요. 좀 허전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하트 모양도 그려줬어요. 짜잔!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이걸 그대로 출력을 해서 액자에 넣어줘도 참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작업했던 저희 부모님 여행 사진이에요. 추가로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그렸던 선과 채색한 레이어를 병합해 줄게요. 아래 레이어와 병합하기를 눌러도 되고 손가락 두 개로 위아래로 합치면 병합이 됩니다. 돼요. 그리고 원본 사진의 체크박스를 해제를 시켜줄게요. V 표시를 없애줍니다. 그러면 제가 그린 그림만 남게 돼요. 여기에다가 색을 한번 채워볼게요. 바탕색을 선택을 해서 채워주면 됩니다. 주변에 지저분한 부분은 지우개로 지워주세요. 색은 핑크색으로 선정을 해서 핫핑크 느낌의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배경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글씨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브러쉬는 서예의 스크립트 브러쉬를 사용했어요. 좋아하는 브러쉬가 있다면 원하는 펜으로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기본 브러쉬를 중심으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볼 생각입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부모님이 이걸 받아보시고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아이패드를 통해서 지인들에게 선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더욱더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기능을 배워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